나는 가수다 제8라운드 1차 경연의 결과를 이제 발표해드리겠습니다. 8라운드 1차 경연 1위 Bobby Kim! Bobby Kim!
노래를 즐겨 부르는 모습, 뛰어난 가창력은 아니잖아요. 또 이제 요즘에 자신감도 많이 생겼으니까 그때 예쁘게 봐주는 것 같아요.
가장 기뻐하는 사람은 이제 연우죠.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같이 하게 되는 부담은 있었지만 연우의 역할이 워낙 컸고 연우가 무엇보다 그 3주 만에 미끄러진 그 한을 풀었지 않았나. 그래서 저도 내심 되게 기뻤고요.
6위 Jang Hye-jin. 네. 7위는 Jo Kyu-chan 씨입니다.
진짜 7위구나. 우리는 그렇게 무대 위에서 좋은 느낌으로 노래를 했는데 평가라는 것은 냉정한 거잖아요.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고요. 불행히도 알아요. 네, 안타깝죠. 아내에게 뭐 기왕이면 최하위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렇게 최하위로 얘기를 하니까.